걱정이 많이 된다는 거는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거를 집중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닐까? 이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학생분들, 고삼 친구들 고민이 많잖아요. 막 학교 어디 가야 되고 나중에 취업 걱정하고 학생 때. 근데 솔직히 그거 지금 걱정 안 해도 되거든요. 고등학생이면은 점수를 최대한 높게 받으세요. 내신 높게 받고 수능 잘 보고 그렇게 해서 학교 골라서 가면 되고. 물리치료과, 물리치료 학생이면은 전공 공부 잘 하고 학교생활 재밌게 하고 나중에 졸업할 때쯤에 취업 준비하면 되고. 그러니까 이게 질문을 받다 보니까 그 뉘앙스에서 그 느껴지는 게 있어요. 어떤 친구들은 정말 희망차게 기분 좋게 준비하는 친구가 있고, 어떤 친구는 진짜 걱정만 해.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걱정만 하면서 질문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. 그럴 수 있는데 그러면 안 좋아요. 걱정만 하고 내 눈앞에 있는 걸 손 놓고 있으면은 자기가 힘들어. 계속 불안하고. 그러니까 눈 앞에 있는 거 일단은 열심히 하는 게 좋거든요. 걱정할 시간.